엔지 감독이 웨스트햄전을 앞두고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여러 가지로 궁금한 부분이 상당히 많았는데요. 일단은 이번 부상 사태를 겪으면서 선수단의 성격과 정신력이 어떻게 변화했는지에 대해서 잘 설명했습니다. 의도한 것은 아니지만 힘든 시기를 겪으면서 이런 모든 것들을 시험받게 되고 우리도 그런 시기를 겪었고 지금은 여러 가지 측면에서 그런 시기를 겪고 있다. 선수들의 지원과 우리가 하려는 일에 대한 헌신에 정말 만족하고 있다. 일부 선수들은 다른 방법으로 얻을 수 없었을 기회를 얻었고 지난 4경기의 수준은 울브스를 제외하면 우리가 원하는 축구의 측면에서 꽤 좋았다고 생각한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웨스트햄전을 앞두고 가장 주목하고 있는 로메로의 복귀에는 명쾌한 답을 줬는데요. 엔지 감독은 그동안 고생한 손흥민을 특히 언급하면서 감싸 안아준 멘트도 인상적이었습니다. 반더벤, 다이어, 필립스 모두 현재 출전 불가 상태다. 그래서 유일하게 뛸 수 있는 센터백이 로메로다. 또 물론 그는 팀의 주장단 중 한 명이다. 우리는 그와 메디슨을 첼시전에서 모두 잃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손흥민에게 부담이 컸다. 그러나 리더십 측면에서 로메로가 돌아와 힘이 된다. 그리고 로메로의 징계에 대해선 따로 그와 대화를 가질 필요는 못 느꼈다. 그런 부분도 선수로서 특성 중 하나이며 경기 중 팀의 피지컬적인 면을 더해준다. 그가 돌아와서 기쁘다고 말했습니다. 아이고, 엔지 감독의 말처럼 첼시전 이후 주장단이 손흥민만 남겨놓고 모두 이탈했었습니다. 그동안 손흥민 선수 혼자서 리더십을 발휘하면서 선수단을 이끌었는데요. 손흥민이 티는 안 냈지만 혼자서 얼마나 부담감이 크고 어깨가 무거웠을지 엔지 감독도 알아준 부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제 로메로가 거친 태클은 조금 자제하면서 손흥민과 함께 팀의 리더십에 큰 보탬이 돼주길 바라봅니다. 그리고 또 영국 토트넘 팬들에게 이슈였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메디슨의 부상 장기화에 대한 부분이었는데요. 메디슨 본인이 부상에 대해서 조금 심하게 말했기 때문입니다. 잘 회복되고 있고 약간 느리게 회복되고 있으며 시즌을 너무 잘 시작했기 때문에 분명히 실망스럽다. 하지만 느리지만 확실하게 회복되고 있다. 3개월이라고 한다면 내가 겪은 부상 중 가장 긴 부상이다. 부상을 당한 기분이 어떤지 알 것 아니냐. 특히 토트넘에는 훈련장이 큰 창문으로 되어 있어서 물리치료실에서 훈련장 밖을 내다보며 모든 선수들이 훈련하고 경기를 준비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 무력감을 느끼지만 잘 회복되고 있고 시간이 조금 걸릴 뿐이니 그냥 받아들이고 재활에 매진해야 한다고 했죠. 때문에 메디슨의 부상이 3개월이라고 현지 팬들은 받아들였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내년 3월이나 돼야 출전이 가능하다는 의미인데요. 엔지 감독은 메디슨의 부상에 대해서는 다소 다른 의견을 보였습니다. 이 제임스의 진단을 그대로 믿어도 될지 의학적 소견이 확실하지 않다. 의료진에게 맡기겠다. 제가 아는 한 잘 진행되고 있다고 말했죠. 토트넘 메디컬 팀이 예상한 메디슨의 복귀 시기는 내년 1월 중순입니다. 아마도 메디슨 본인이 얘기한 것과는 1개월 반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메디슨도 뛰고 싶어 하는 만큼 빨리 복귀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히샬리송이 지난 맨시티전에서 잠시 뛰었습니다. 스스로 3, 4주 만에 복귀한 것이기에 완벽하게 회복이 된 건지 확실하지 않았는데요. 엔지 감독은 히샬리송이 시즌 초반부터 이 부상으로 고생했지만 좋은 기회가 올 때까지 버텨야 한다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히샬리송이 훈련을 상당히 많이 놓쳤기 때문에 앞으로 몇 주 동안 그와 함께 몇 가지 작업을 해야 한다고 말했는데요. 그러나 히샬리송이 선발로 나서거나 경기에 투입되는 것은 매우 귀중한 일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잘하면 혹평을 받았던 브라이언 힐 대신에 히샬리송이 웨스트햄전 선발로 나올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겠습니다. 로메로가 돌아오면서 이제 포백 라인업은 반더벤을 제외하고는 완성이 되었네요. 히샬리송도 돌아왔고 메디슨의 공백은 득점을 계속 터트려주고 있는 로셀소가 잘 해주리라 믿습니다. 엔지가 손흥민의 부담감을 알아준 것이 가장 좋았습니다. 이상 축구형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